서울 강남구 수서동에 위치하고 있는 대진디자인고등학교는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대진전자공예고등학교로 개교했는데요. 디자인 코리아를 실현하기 위해 이천칠 년도에 지금의 대진디자인고등학교로 특성화되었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디자인 명문학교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대진디자인고등학교. 함께 자세히 알아볼까요?
저희 학교는 시각정보 디자인과, 실내건축과, 그리고 컴퓨터 미디어 디자인과 총 세 가지 과가 있습니다. 저희 학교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선생님과 학생들 간의 허물없는 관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진로 그리고 진학 등 여러 고민을 해결하면서 꿈을 키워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학과는 컴퓨터 미디어 디자인과입니다. 디지털 영상 제작 기법과 프로그래밍 실무, 그래픽을 비롯해 웹 디자인을 활용한 멀티미디어 실무 중심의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일 학년 때는 C 언어, 이 학년 때는 자바 언어, 그다음에 삼 학년 때는 이 안드로이드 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제 배우고 있습니다. 이제 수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마트폰을 직접 이용을 하고 지금 요즘 학생들이 이제 좋아하는 이 스마트폰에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제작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도 상당히 만족을 하고 어, 재밌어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보처리 기능사, 멀티미디어 전문 기능사 등의 다양한 전문 기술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찾은 수업 현장. 이곳은 시각정보 디자인과입니다. 최근 그 영역이 다방면으로 확대되고 있는 시각 디자인 분야는 영상 편집은 물론 웹 디자인, 광고 캐릭터 디자인 등 그 활용 분야도 무궁무진한데요.
어, 기본적으로 지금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걸 디자인으로 표현하기 위해서는 표현 연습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생각하고 있는 거를 표현하는 것들이 기본적으로 수행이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자기 생각을 표현하기 위한 이런 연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형의 원리와 소묘, 디자인의 원리 등의 연습은 취업과 진학의 밑바탕이 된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는 실내 건축 디자인과 수업을 듣는 친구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말 그대로 실내 건축 디자인을 배울 수 있는 이곳에서는 컴퓨터를 이용하여 건축, 설계, 제도는 물론 쓰리디를 활용한 디자인 요소까지 모두 공부할 수 있습니다. 실내 건축 디자인과 학생들은 일 학년은 건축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이 학년이 되어서는 모형화시키는 작업을, 삼 학년이 되면 건축물을 짓는 과정을 익히고 기능사 자격을 취득한다고 하는데요. 무엇보다 학생들이 실제 설계 프로젝트에 참여해 실전 능력을 키우는 것이 대진디자인고등학교만의 강점이라고 합니다.
저희 건축과에서는 외부 활동을 상당히 많이 하는데요. 건축 캠프는 물론 국제 건축 올림피아드까지 나가서 최우수상, 특선, 입선 등을 하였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기발한 아이디어로 특허 출원까지 하였는데요. 서울 특별시에서 주최하는 창의 아이디어 대회에서도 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셀 수 없는 수많은 연습을 통해 갈고 닦은 대진디자인고등학교 학생들의 놀라운 솜씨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또한 대진디자인고등학교에서는 영재반을 구성해 저마다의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각종 프로젝트에 참여하기도 하고 서울지방기능 경기대회에서 메달을 휩쓰는 뚜렷한 성과를 보였는데요. 이렇게 영재반에서 실력을 쌓은 학생들은 영상회사, 애니메이션 회사 등 곳곳에 취업해 자신의 꿈을 펼치고 있습니다. 확고한 목표의식을 가지고 학업에 정진하면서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대진디자인고등학교의 학생들. 디자인 분야의 최고가 되어 대한민국을 빛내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